안녕하세요. 자신센터입니다. 오늘은 자신의 가치를 결정하는 명상입니다. 자신센터에서는 9가지 경지의 명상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9가지 명상은 태초 명상, 시작 명상, 지구 명상, 생로병사 명상, 경전 경지 명상, 자신 명상, 그리고 성인 성자 명상, 극락 명상, 우주 열반 명상, 이렇게 9가지 범주의 명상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명상을 함께 듣고 계속해서 경청하면은 여러분들은 그 누구라도 최상의 명상 경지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명상 중에서 자신 명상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가치, 여러분은 이미 고귀하고 훌륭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만일 여러분 스스로가 사회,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인간 사회, 이 인간 사회의 범주로 여러분 자신을 마치 객관적인 기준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자신을 평가하든 자신의 가치를 매기든 또는 타인에 의해서 여러분 자신의 가치를 매기든 그 자체가 바로 불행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마치 객관적인 인간의 평가 기준이 존재하는 마냥 대부분의 사람들이 객관적인 잣대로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다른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 객관적인 기준에 따라서 자신의 마음이나 삶의 질이 결정되고 자기 자신의 자아를 만들어가기도 합니다. 이것이 모든 인간 사회 불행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기준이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통해 성적을 매기고 기업체에 들어가든 공무원이 되든 이 사회는 객관적인 평가 기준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특정한 시기에 걸쳐 있는 기준에 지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 사회에서 살아가는 동안 그 기준을 떠나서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기준은 기준대로 가고 여러분 자신의 가장 강력하고 내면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를 절대로 훼손하지 않는 그러한 절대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항상 언제 어디서나 다른 사람의 잣대와 또 그 잣대를 받아들이는 자신의 마음의 잣대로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삶이 즐겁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명상을 합니다. 명상은 밝은 상상이고 언제 어디서나 나를 행복하게 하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에너지의 흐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고귀하고 완전한 에너지, 최상의 에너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에서 최초의 자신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고귀하고 아름다운 자신님이 될 것입니다. 이 명상을 함께 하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만의 완전한 잣대는 무엇이냐? 그것은 여러분 자신이라는 존재가 이 지구에 태어난 그 순간부터 부모가 부모의 직업이나 부모가 가진 재산이나 이런 것들에 아무런 상관없이 이 지구에 태어났을 때 여러분은 완벽하게 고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객관적인 기준을 떠납니다. 내가 어느 학교를 졸업했고, 어느 지역에 태어났고, 어느 국가에 태어났고, 어떤 선생님 밑에서 배웠고, 부모님은 나를 어떻게 키웠고, 나는 돈이 많은 집안, 아닌 집안, 이런 모든 현실적인 기준들을 다 떠나서 여러분 자신은 그 어떤 조건에도 상관없이 고귀하고 이 지구의 유일한 완전한 이 지구의 중심적인 존재라는 그러한 가치를 스스로에게 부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은 그러한 대접을, 그러한 것들을 누리며 이 지구라는 별에서 훌륭하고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존재로 거듭나게 될 것이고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로부터도 여러분은 평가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사회생활을 하는 동안 객관적인 평가가 있겠지만 그것은 한켠으로 밀어두시고 오늘 이 순간부터는 오로지 여러분을 평가하는 것은 우주 최상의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너는 완전하고 고귀한 존재다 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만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이 유일한 평가 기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언제 어디서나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든 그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 자신이 완전히 아름답고 이 지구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계속해서 명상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살아온 모든 삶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정말로 귀중한 선물입니다. 저는 가급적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가치와 이 지구에서 살아갈 이유와 목적과 환희와 행복을, 기쁨을, 그리고 물질적인 에너지를 드리고자 합니다. 풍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누리지 못했던 풍요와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저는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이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요지는 스스로에게 최상의 가치를 부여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지금 살아온 환경이나 학벌이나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이런 것들에 더 이상 연연하지 마시고 먼저 최우선적으로 스스로에게 고귀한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렇게 될 때 나머지 것들은 따라오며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갖지 못했던 것들을 반드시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최상의 존재이며 최상의 존재와 만나고 있고 나라는 자신은 너무나 훌륭하고 아름답고 고귀한 존재입니다. 이 주문과 기도와 명상을 계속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